아, 나 슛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근데 집중이 안 되냐. 아우, 짜증나. 배불러서 그런가 봐.
무서워.
나 빨리 뛰는지 잘 모르겠어. 오.
아, 잘 낸다.
근데 은근히, 아니, 은근히 차이도 안 나고 계속 따라와.
장점 잘 들어간다. 슛이 잘 들어가도 미스 존나 많아. 팔 짱 길어. 잘 치네.
몽골인 같아.
저거 같아. 레너드. 레너드.
안 바꿨네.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현재서도네. 정훈이 형도 같이 살잖아.
공을 다 잡고 존나 오래 있어.
그러니까 정훈이 형 해줘야 돼.
필살기.
오!
오.
뭐야?
쉣.
오.
저 뭐냐, 정훈이 형 기술 중에 제일 잘 된 케이스 아니야, 저거?
나 저거 간바 존나 잘해. 이렇게 부딪히고 이렇게 할 때 볼 존나 팍. <laughs> 개꿀이야.
근데 정훈이 형이 딱 사선으로 뛰면 뛴다?
자, 그러니까 바로 잘하고 특화됐어. 특화됐어.
파울하라고 딱 사선에 서.
어이. 나띵이야, 나띵.
오, 형, 형, 형. 형.
어우, 철이야.
좋아, 좋아, 좋아.
뒤에, 뒤에. 오호.
정훈이 형 약간 저런 거 뭐야.
왜 안 하지?
조구 형 빨리 저런 거 조구 형은 싸줘야 되니까.
너무 머뭇거려.
딱 뛰면 딱 싸.
그게 안 좋아. 선택이 안 좋아. select이 안 좋아서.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야, 우리?
<laughs> 녹음이 되고 있어요.
딱딱 좀 싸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딱 그런 싸줘야 되는데.
지금 쏘는 거야? 존나 웃길 것 같아. 좋아. 본인 해결하겠다.
어!
제발 싸줘. 그렇지.
아유.
아까비. 오, 존나 강력한. 아우. 백엔 플래싱 실패.
오! 빨리 빼, 그렇지.
오.
오! 어떻게 저런 몸에서 저런 밸런스가 나와? 아, 진짜 신기한 것 같아. 밸런스 나보다 더 좋지 않냐?
어.
어, 더 좋아.
아니, 원래 슛 밸런스가 좋아.
어, 그러니까.
정훈이 형은.
진짜 신기해.
가닥이 있는 거지.
그런가? 저게 쉽게 말해 가단가?
오!
오!
누구야? 아우!
오!
과정은 너무 좋았어.
그러네. 결과가 안 좋았네. 오! 오!
이거 형이었으면 존나 뛰었지 또.
나 그냥 가.
오자마자 또.
나 그냥 들이받아. 왜냐면 골 넣을 수 있을 기회가 별로 없어. 그렇게라도 넣어야 돼. 아, 좆된다, 이거. 오!
어.
오! 사과머리 영훈이 형. 희성아, 형, 음료수 하나만 줘. Thank you.
내일 애들 물총 경기 하는 물총 우리 하면서
에? 이거 하면요? 아, 이게 좀 귀찮네요, 이게 생각보다.
음.
친구들 물총 쏘라고 시키고.
아, 방학 안 하냐? 우리 내일 방학인데.
다음 주 화요일에 방학이지.
다음 주 화요일? 존나 늦게 하네?
근데 수업은 없어.
그래도.
아, 오우.
어우.
그래서 그냥 한 남은 거 하고 있거든, 한 두 개씩.
나는 그거 하는데. 피구 발야구라고 줄을 그어놔.
응, 응,
한쪽 그어놓고 저 끝에 하나 그어놔, 이렇게.
응, 응,
그 투수 던질 때 그어놔.
응, 응,
그러면 굴려.
나이스 염.
응, 응, 응,
발야구처럼 차. 그러면 원래 발야구 1, 2, 3 돌잖아. 그게 아니라 그냥 전력질 조지는 거야.
어, 어, 어,
차면은. 잡으면 아웃이고 땅에 떨어져서 잡잖아? 그럼 걔를 공을 맞춰서 아웃시키든가 투수 아웃 시켜야 돼.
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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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구랑 발야구 섞은 거야. 존나 재밌어. 운동장 존나 뛰어, 애들 새끼들이. 더워도 존나 뛰어. <laughs>
근데 중학생, 초등학교 애들한테는 안 될 것 같아.
그렇지, 어렵지.
어, 그러니까.
체육관에서 하면 할만할 거야. 내가 봤을 땐 그런 거야. 체육관이면 할만해. 아, 이게 피니시 할 사람이 없구나.
응, 응. 나도 안 하잖아.
<laughs> 왜 안 하냐? 나 같으면 존나 뛰겠다.
기회, 그지?
어. 내가 너랑 존나 뛰겠다, 진짜.
아, 근데 왜 뛰어? 씨, 힘들어 죽겠는데. 형은 너무 뛰어, 형은.
슛 존나 안 들어가잖아. 개빡쳐, 슛 안 들어가면.
형은, 형은 뛰어야지.
<laughs> 개빡쳐.
형은 그래서 팀에 도움이 되는 거야, 형이.
그런 거야?
어.
개빡쳐 뛰어야 돼.
토가 올라오게 뛰어야 되는 거야. 전날 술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렇지. 샷을 하든.
근데 다순이 형이 대장이야?
그런다고?
남대문 선발. 형이 대장인데?
어, 똑같은데? 이렇게 생각해?
그만큼 아닌 것 같아.
이 정훈이 형이 그냥 몸이 너무 크니까 이게 그래가지고 일단 이 뭐냐 드라이빙 쓸 때 뭔가 안정감이 있다?
자기 바운더리가 커. 아유. 그치.
왜냐면
그만큼 이 공간만큼 내가 이렇게 밀리니까. 정훈이 일단 뚱뚱하잖아. 그 페이크가 진짜 같아. 저 사람이?
형,
눈앞에서 막 사라진다니까.
아니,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거야? 하나 더 있잖아, 여기서.
그러니까 몇 개 봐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장점이야.
그렇지, 장점일 수 있지.
나도 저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작아가지고 의미가 없어.
아, 개웃기네.
어, 어깨 진짜 존나 넓다.
누가 어깨가 넓다고?
10번. 어깨가 진짜 수영선수 같아. 오, 아야. 아까비.
오랜만에 는 거죠, 여기. 여기 하나도 안 들리다가.
됐어, 됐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는 거죠? 오랜만이네.
인사 있으면 얘기하겠지.
맞아. 재민이 형 약간, 재민이 형도 그 착한 재민이 형도 정갑하면 이거 하잖아.
아. 재민이도 많이 하지.
건물장. 응, 건물장.
재민이 요즘 조용하네?
오늘도, 오늘 울림각, 아니, 오늘 그, 거기 갔어.
오, 어디?
영창이요.
거기 어디야?
강서구.
염창? 염창?
어.
새끼 아니야? 아니, 운동 때문에?
아니, 그, 아니.
그럼?
그 민수 형이 그 집이, 그쪽인데, 거기서 뭐 오늘, 애들 뭐, 거기 집에서 자다가, 이렇게.
아, 그 형네 집이 그쪽이지? 파티 있대? 근데 내일 출근 안 해?
그거래. 재택.
연차래?
재택.
아, 진짜 좋은 회사네. 잠깐만.
우리 씨가 방학 있잖아. 방학 때 다시잖아.
존나 좋지.
형, 조퇴하려면 교감생한테,
교무교감. 교무교감.
어,
공무라인.
어?
라인이 교무교감이라고.
어. 근데 그거 얘기해야 되지.
조퇴한다고?
어, 어.
아니? 별 연간은 얘기할 만한데 조퇴는 얘기 안, 나 얘기 안 하고 존나 좋은데.
그러면.
그러니까 조퇴 쓰려면 어떻게 써야 돼?
나이스 들어가서 복무 들어가서 개인 근무 상황 들어가서 한 다음에 연가, 조퇴, 시간이랑 사유 그냥 저거 뭐 개인 사유 쓰고 그냥 개인 사유로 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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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난 개인 사유로 써 그냥. 그리고 쓰고 결재라인 교무 교감 상신 누르면 되지.
아, 그러면 그냥 나이스 올려놓고 그거 하라는 건가? 어. 아, 맞아. 맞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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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그냥 기다려야 저거 해야지. 저거 이제 결제 날 때 기다려야 되고
전혀 맞는데 왜 이렇게.
좀 일찍 해야 돼.
아, 그래?
좀 막 임박해서 하면은 좀 별로야. 왜냐면 당연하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그날 가서 해야 돼? 그러니까 그날 당일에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당일에 할 필요는 없어 굳이. 전날 해도 돼.
아, 그래?
며칠 전에 해도 돼.
음,
그날 뭐 행사만 없다면, 수업에 뭐가 없다면.
음. 그러니까 수업 끝나고 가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좋댔어. 모르겠으면 물어봐 쌤들한테. 16초 15.
10,
까비.
12초, 10.
아이고 9초 9초 9초. 9초. 레너드. 어휴.
아프겠다.
레너드 같아 레너드.
몽골인 같은데?
몽골리아.
징기스칸.
어우.
그런 생각 안 들다가 네가 그런 말까지.
과연 삐.
뭐야, 왜 안 올려 이거?
이거 네가 저거 했어.
아, 리셋 눌렀어?
리셋.
이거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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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왔어.
아, 리셋 이걸 눌렀다.
카운팅이 카운팅. 3초 남았어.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몰라.
하지만.